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저희가 오늘 정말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피카소 공구가 돌아왔습니다. 매번 그래요. 피카소는 공구 끝나면 늦었다고, 못 썼다고, 살 수 있냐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구 끝나면 할인 행사도 끝이에요. 저희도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피카소 측하고 저희하고 딱 기간에 맞춰가지고 딱 그 기간에만 한정적으로 이렇게 이벤트가를 해서 이벤트를 맞춰서 할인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기간이 지나면 저도 그 피카소에서도 그걸 해드릴 수가 없어요. 약속된 시간이기 때문에 그걸 지켜야 돼서 이번에는 꼭 그 공구 기간 안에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정말로 요것만 있으면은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 하는 7종 세트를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이거 딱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 요즘에 진짜 많이 쓰는 건데 쉐딩 브러쉬인데 요거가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산처럼 생겼어요. 산처럼 생기고 약간 삼각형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생겼는데 납작하면서 되게 부드럽고 이렇게 쉐딩을 했을 때 딱 이렇게 딱딱딱 치잖아요? 그럼 뭉침도 없이 딱 모양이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뭐 이렇게 굴려도 되는데 딱 요 모양이 잡히는 거예요. 얼굴의 모양이 V라인으로. 섀도우에다가 그냥 바로 이렇게 뭐 어떤 테크닉 없이 묻혀서 살짝 블렌딩만 해주고 그냥 해주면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브러쉬는 제가 요 1년 내내 너무 잘 쓴 브러쉬인데 이건 진짜 다음에 공부할 때 한번 해야겠다 해서 일부러 요거 예전에 쓰던 거랑 다르게 바꿔가지고, 얘가 고가예요. 얘 자체가 되게 비싸요. 사실은 이것만으로도 할인받기 되게 힘들었거든요. 가격 맞추기가. 그래서 사실 이거 자체가 되게 비싸가지고, 근데 그렇지만 진짜 브러쉬가 좋아서 이거 하나는 꼭 넣고 싶다 해서 이거 하나 넣었어요. 그 다음에 또 좋은 브러쉬가 이거. 요즘에 블러셔를 하는데 저 이렇게 작은 브러쉬가 되게 좋더라고요. 아페릴의 뭐 섀도우 이런 거에도 너무 딱 맞게 사이즈에 잘 들어가지만 그냥 당연히 일반 블러셔 이런 거에도 딱 이렇게 너무 괜찮고, 그냥 묻혀서 그 원하는 부위 있죠. 제가 항상 제일 좋아하는 부위인데 여기 웃었을 때 벌, 윗벌, 그리고 눈 밑에 바로 눈인가 싶을 만큼 가까운 위치에 블러셔. 정말 딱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뭐 테크닉 없이 이렇게만 퉁퉁퉁 치면 블러셔 위치가 너무 사랑스럽게 애교스럽게 예쁜 위치인 거예요. 딱 여기 애플존. 그리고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요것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치면 너무 좋더라고요. 요거 브러쉬, 블러셔 브러쉬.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꼭 해야 되니까 윤곽은 잡아줘야 되니까 저는 노즈 브러쉬를 꼭 넣고 싶다 그래서 노즈 섀도우. 근데 요거는 노즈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아시겠지만은 코끝에 이렇게 하이라이트 이런 거 주기에도 너무 좋고, 눈 두덩이나 뭐 눈썹에 파우더 브러쉬도 굉장히 좋아서 요것도 활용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요것도 하나 넣었고, 그 다음에 이 섀도우 브러쉬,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러쉬, 여기 239 브러쉬인데 섀도우는 그래요. 이제 섀도우를 어디까지 해야 되냐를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데 내 눈동자가 느껴지는 부위까지 섀도우 브러쉬. 저는 이 하얀 느낌이 좋아가지고 이상구 브러쉬도 약간 검은색도 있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섀도우가 보이는 게 좋아요. 대신에 자주 빨아야 되긴 하는데 섀도우 보이는 게 좋아서 또 깨끗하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상구 브러쉬 이용해서 눈동자가 느껴지는 부분까지 또 세워서 눈 밑에 발라주고, 섀도우를 눈 밑에 연결해서 같이 발라줘야지 눈이 커 보여요. 이렇게. 이거 아페릴의 요거 세 번째 요거 2번 비러브의 세 번째 컬러인데 요게 겨울에 쓰면 진짜 예뻐요. 요거 가지고 딱 이렇게 눈 두덩이 바르잖아요. 그 눈이 반짝반짝하니 빛이 나면서 되게 예쁘거든요. 그 섀도우 하나만 써도 되고 섞어 써도 되는데 요거는 겨울에 꼭 한 12월에는 얘 많이 써보세요. 진짜 예뻐요. 그리고 블러셔는 요거. 지금 제가 요거 썼잖아요. 이렇게 약간 흰기 있는 게 딱 요렇게 쓰면 진짜 어려 보이거든요. 요렇게 같이 써보시고. 갑자기 이게 가지신 분들 많아서 같이 활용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아이라인으로 쓰기도 하고 섀도우 그라데이션으로 쓰기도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음영 줄 때 쓰기도 하는데, 저는 약간 이렇게 진한 섀도우 이용해서 라인을 그릴 수도 있고 라인 뒤에 저는 그라데이션을 좀 할게요. 좀 그리고 와서 또 얘를 뭘로 또 많이 쓸 수 있냐면 눈 밑에 애교살 만드는 브러쉬로 쓸 수도 있고, 그 디테일하게 얘로 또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게 커버할 때 컨실러 브러쉬로도 되게 많이 써요. 요거는 딱 삼각존 브러쉬로 좋아요. 이거 아이라인 그리시는 분 되게 많더라고요. 끝이 되게 이렇게 얇거든요. 이렇게 해서 뒷부분에 여기 아이라인 그리기가 되게 좋아요. 아이라인 이거 딱 선명하게 딱 그려지는데, 근데 저는 이것도 아이라인만 그리지 않고 요거가 또 다음에 쓸 수 있는 게 삼각존이에요. 그 눈 밑에 삼각존 부분 있죠. 여기 밑에 여기 내리는 부분, 여기 되게 어려워하는데 눈이 딱 있잖아요. 그럼 흰자가 눈 살을 따라 올라가면 살짝 끝이 올라가요. 그리고 또 유독이 많이 올라가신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 여기 진짜 좋은데 요 끝에 살짝 어두운 섀도우를 이용해서 눈 밑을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약간 뒤트임을 해주면서, 이거 뒤트임 브러쉬 되게 좋거든요. 그럼 눈이 은은하게 음영에 들어가면서 커지죠. 그 눈 밑 섀도우가 되게 중요한데 저는 지금 세 개를 섞어서 이렇게 은은하게 음영으로 이렇게. 그리고 눈 밑이 싹 내려오면서 눈꼬리가 좀 길어 보이면서 좀 눈이 그윽해져요. 총알 브러쉬. 총알 브러쉬는 아시죠? 총알 브러쉬는 항상 너무 많이 얘기해서 총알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이브로우로도 되게 많이 쓰는 브러쉬이기도 한데 립 브러쉬. 립 브러쉬도 진짜 많이 쓰거든요. 원래는 섀도우용이에요. 근데 섀도우도 쓰고 아이브로우도 쓰고 그 다음에 립으로도 쓰고 하는데 이렇게 촉촉한 거에도 좋지만 살짝 매트한 표현을 끝부분에 자연스럽게 표현하기 되게 좋고 입술만 커 보이게. 그래서 이게 립 모양 만드는데 이 총알 브러쉬만큼 좋은 게 없어요. 또 당연히 이거 그라데이션으로도 좋아요. 이거 조금 더 진한 느낌을 줘서 안쪽에다가만 발라줘도 그라데이션 되면서 되게 예쁜데 기분 좋게 럭키 세븐 해서 딱 7종만 일부러 만들었거든요. 쉐딩, 블러셔, 노즈도 할 수 있고 하이라이트도 할 수 있고 아이 파우더 브러쉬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239 브러쉬, 섀도우, 그다음에 이거 총알 브러쉬, 눈썹 아이브로우도 그릴 수 있고 섀도우도 할 수 있고 저처럼 립도 할 수 있는데 이걸 오버립 할 때 얘가 진짜 좋아요. 그라데이션 브러쉬, 이거 음영 섀도우 할 때도 너무 좋고 뭐 라인 그리기도 좋은데 컨실러 같은 거 쓰기도 되게 좋은 브러쉬라서 이거는 있어야 되고, 요거는 아이라인도 그릴 수 있어요. 원래 아이라인 그리는데 되게 좋은데 저는 삼각존 브러쉬를 되게 많이 줬어요. 그 눈 끝에 삼각존 끝에 내리는 브러쉬 용도로 많이 쓰는데 딱 이렇게 있으면 눈에 우리가 그 겨울철에 음영을 하고서 라인을 그리고 하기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로 둘 다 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라인 그리고 그라데이션 하고 둘 다 필요해서 이거 둘 다 넣었어요. 뭐 어떤 걸로 쓰시든 상관없는데 이거 둘 다 필요해요. 필요해서 넣어서 딱 7종 이렇게, 요건 전문가 라인 7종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꼴리지오니. 꼴리지오니 되게 인기 많아요. 요거 딱 작은 브러쉬여가지고 쓰기가 파우치용으로도 좋고 그리고 집에서도 보관용으로 좋고 되게 이쁘잖아요. 꼴리지오니가 그리고 약간 또 금액대가 착하기도 하고 그래서 꼴리지오니 요거 쉐딩 브러쉬 당연히 쉐딩으로 좋아요. 이렇게 굴리면서 진짜 부드러워요. 얘는 부드럽기가 부드럽기가 그래서 얘만 쓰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딱 써보면 알아요. 야, 좋다. 근데 똑같아요. 이거는 되게 작은 사이즈의 아까 우리 그 전문가랑 같은 브러쉬예요. 같은 브러쉬인데 꼴리지온이고 이렇게 딱 해서 딱 원하는 블러셔 위치에. 그 다음에 요거는 노즈도 할 수 있고 하이라이트도 할 수 있고 눈 두덩이 파우더도 할 수 있는 똑같이 파우더 브러쉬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섀도우 브러쉬, 그 239 브러쉬 똑같이 사이즈 그때 손안에 딱 사이즈 들어오게끔 해서 이렇게 섀도우 브러쉬 239 브러쉬 있고, 마찬가지 총알 브러쉬 이렇게 들어있는데 총알 브러쉬 하얘니까 되게 이쁘죠? 아까는 우리가 이게 블랙이었고 여기는 하얀색이에요. 뭐가 달라요? 얘도 똑같아요. 얘도 똑같이 아이브로우 할 수도 있고 섀도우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오버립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립스틱도 칠할 수 있는 그 총알 흰색이라서 내가 지금 당장 쓰기가 좀 아깝다. <laughs> 그 다음에 요거 그라데이션 브러쉬, 요거는 그라데이션인데 아이라인도 그릴 수 있고 삼각존에 이렇게 칠해주면서 아, 이거 진짜 너무 좋잖아요. 이거 아이라인 브러쉬 너무 좋잖아요. 이거는 뭐 젤 라이너 좋고 이렇게 리퀴드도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는 하나 넣고 싶다고 해서 이 브러쉬 좋아가지고 넣었는데 이건 꼴리지오니만 들어있어요. 이게 리퀴드가 이렇게 안 번진 애들 있잖아요. 안 번진 애들 하고 싶을 때 이런 애들 뒤에서 이렇게 라인을 그려주기도 하고, 이거 점막 있죠? 점막 여기 안쪽에 여기 메꿔주기 너무 좋아요. 안쪽만 딱 채워야 되는데 그게 너무 좋아요. 당연히 요거는 뒤쪽 라인도 이렇게 그리기가 너무 좋고, 어때요? 정말 샤프하게 길게 빠지죠? 이렇게 얇게 가볍게 빠져요. 네, 끝에 이렇게 살짝 지울게요. 제가 지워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이런 눈에서 라인을 뒤쪽만 그려줘요. 이렇게. 브러쉬 자체가 얇고 끝이 너무 가늘다 보니까 이렇게 뒷부분을 샤프하게 얇게 빼는 게 너무 좋아서 이 브러쉬를 꼭 넣어달라고 해서 넣었어요. 이거 설명드리다가 지금 옷에 묻고 난리 났어요. <laughs> 네, 이렇게 다시 7종이 준비되어 있는데, 꼴리지오니는 쉐딩 브러쉬, 그 다음에 블러셔 브러쉬, 총알 브러쉬, 그 다음에 그 섀도우 브러쉬, 그 다음에 이렇게 파우더나 nose shadow 쓸 수도 있고 그 브러쉬, 그 다음에 요거 그라데이션 브러쉬, 아이라인 브러쉬, 요렇게 꼴리지오니도 7종 준비되어 있는데 꼴리지오니 가격이 너무 좋아요. 이거 할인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서 꼴리지오니 가격이 너무 예뻐서 진짜 요거는 딱 필요한 것만 제가 딱 7종씩 준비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괜찮더라고요. 요것도 진짜 가격이 너무 좋고, 그래서 준비된 두 가지가 요렇게 프로라인, 꼴리지오니 라인 요렇게 7종씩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꼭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좋은 get 하시길 바래요. 이거 공구 기간 지나면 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한테 DM 주셔도 제가 할 수가 없어서 꼭 공구 기간 안에 요거 꼭 좋은 구매하시길 바래요. 안녕.